백칠십사 번 문제입니다. 자, 요 문제는 음, 이천십육 년, 이천십육 학년도에 유월 평가 모의고사라든지 아니면은 이천칠 년도 수능 기출 문제 뭐 요런 식의 모의고사 문제로도 많이 다뤄주고 있고, 이천십칠 년 사월 교육청 문제 형태의 변형 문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럼 뭐냐? 요 함수가, 함수가 고정되어 있는 함수가 하나가 있고, 뭐 이렇게 반지름이 바뀐다든지 이동을 하는 뭐 이런 식의 뭐 도형들을 주고 난 다음에 교점의 개수에 관한 연속성과 불연속성을 따지는 문제가 아, 주로 나왔고, 이런 문제가 사실 출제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죠. 난이도도 비교적 좀 있는 편이고, 얘네들은 그래서 좀 별표를 쳐놓고 나서 여러분들이 아, 관련 유형을 좀 많이 풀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수업 시간에 다루긴 하겠지만 일단 백칠십사 번 유형의 별표를 쳐주시고 어, 잘 관전 포인트를 잘 가져가셨으면 합니다. 자, 백칠십사 번 문제. 자, 문제를 한번 보면요. 중심이 일 콤마 영, 반지름이 일인 원이 씨원이라고 줬고요. 얘네는 고정되어 있는 거죠. 중심과 반지름으로 정의가 되는데 씨원은 둘 다 고정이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씨투라고 하는 원은 중심이, 어, 실수 A인 A, 영, X축 위에 있는 점 A, 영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은 고정이에요. 반지름이 이인 원을 씨투라고 하자라고 했고요. 여기서 새롭게 정의되어 있는 함수가 나와 있습니다. 자, 에프에이라고 하는 식은 씨원과 씨투의 교점의 개수에 관한 문제를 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은 A의 범위에 따라서, A의 범위에 따라 어, 내가 에프엑스, 에프에이 값의 교점은 어떻게 나올까? 교점의 범위를 쪼개주라 라는 거예요. 자, 그럼 교점이 달라지는 지점은 어떻게 될까? 라고 하면 수학상에서 배웠던 두 원의 위치관계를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두 원의 위치관계. 두 원의 위치관계에서 아, 외부에 있다, 또는 외접한다, 또는, 어, 두 점에서 만난다, 또는 내접한다, 또는 내부에 있다 라고 해서 케이스를 이렇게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다섯 가지 나눈 것 중에 기준이 되는 것들은 항상 여러분들은 외접과 내접을 기준으로 항상 잡아주라 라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서 아, 경계, 두 원의 위치 관계에서 교점은 외부에 있을 경우에는 교점이 없어요. 음. 외접하는 경우는 물론 이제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가 되는 거죠. 한 점. 내접도 한 점이죠. 두 점에서 만난다 해서 그냥 애초에 이건 두 개죠. 지금 주어진 그림처럼. 내부에서 만나는 경우, 내부에서 만나는 게 아니죠. 내부에서도 마찬가지로 교점이 없어요. 그럼 여러분의 케이스를 아, 교점이 하나인 경우와 교점이 없는 경우와 교점이 두 개인 경우를 나눠줄 건데 항상 기준이 되는 점을 내접인 경우와 외접인 경우로 케이스를 나눠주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일단 외접하는 경우다 라고 생각해주면 외접하는 경우다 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첫 번째, 외접하는 경우에는 어, 이렇게 일 콤마 영인 중심을 갖고 있고 반지름이니까 이 반지름, 지름의 양끝점이 얘가 이 콤마 영이 되고 얘가 영 콤마 영이 돼요. 그럼 여러분들은 여기서 아, 이쪽 편에서 이렇게 외접할 수도 있고 또는 영 콤마 영에서 이렇게 외접할 수도 있겠구나. 두 가지를 일단 잡을 수 있죠. 자, 반지름이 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반지름 이, 반지름 이인 경우 중심의 좌표를 찾아주면 어, 이 경우에는 이 콤마 영에서 이를 더해줬으니까 얘는 사 콤마 영이 중심이 되겠구나. 자, 여기서는 마찬가지 영보다 이가 더 작은 값이니까 마이너스 이 콤마 영에서 중심이 되겠구나. 그러면 이 경우는 아, 외접하는 경우. 자, 그럼 이제 이거를 토대로 여러분들의 외부에 있는 경우를 찾을 수 있다는 얘기죠. 외부다라고 하면 외접하는 경우보다 더 멀리 떨어지는 경우, 이쪽으로 가는 경우, 이쪽으로 가는 경우를 얘기하는 거니까. 아, 그러면 첫 번째 x가 사, 아, x가 아니죠. a가, a가 사보다 크거나 또는 a가 마이너스 이보다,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경우에는 교점이 아예 없어요. 그래서 이때는 에프에이 값이 영이 되는 거구나 라고 볼 수가 있다는 얘기. 두 번째, 이제 외접하는 경우죠. 외접. 외접하는 경우 a 값이 사가 되거나 a 값이 마이너스 이가 되면 음, 이럴 경우에는 교점이 여기 한 점에서만 생기는 거잖아요. 이렇게 여기서도 한 점 또는 여기서도 한 점. 자, 그럼 이럴 경우에는 에프에이 값이 교점이 하나이기 때문에 교점의 개수 일이다 라고 찾을 수가 있는 거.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그림에서 준, 청, 준 그림, 그림과 마찬가지로 아, A 값이 이제 두 점에서 만나는 케이스로 어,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거. 그럼 마찬가지 외접하는 경우보다는 A 값이 작아야 될 거고, 어, 원의 반지름이 지금 이로 더 크기 때문에 안에서 접하는 경우는 지금 없어요. 어, 옮겨다니는 원이 A, 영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이기 때문에 커서 내접은 볼 수가 없어요. 그럼 이 경우는 아, 세 번째, 자, 두 점 조건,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
라고 하면 그림이 이렇게 되는 형태죠. 이렇게 해서 만나거나 또는 어, 중심은 이렇게 있고 이쪽에서 이렇게 만나거나 이런 형태가 돼야 되니까 여기서는 A 값이 외접하는 범위 안에 원의 중심이 있더라 라고 하면 여기서는 어떻게 됩니까? A 값이 A 값이 여기서는 영이 돼버리면 안 되죠. 여기서는 반지름이 이인 경우 작은 원의 반지름이 아 작은 원의 지름이 이인 형태가 되니까 이 경우에는 A 값이 영이 되면은 안 되겠네요. 음, A 값이 영이 되면 안 되고 음, A는 영이 아니고 마찬가지로 음, A 값이 영보다 작고 마이너스 이보다 큰 범위 또는 A 값이 영보다는 크고 어, 여기선 사보다 큰 경우, 자, 이럴 경우에는 어, 마찬가지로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가 되죠. 그래서 이때는 에프에이 값이 이가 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여기서 조금 설명을 좀 더 보, 어, 보충하자면 어, 내접하는 경우에 작은 원이 원에 큰 원에 내접하는 경우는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큰 원의 반지름, 지금 여기가 A, 영이고, 자, 여기서 중심이 이렇게 있는 경우, 이렇게 내접하는 경우, 그죠? 어, 내접하는 경우에는 여기서는 작은 원이 큰 원의 안에 쭉 접해서 한쪽에서 접하는 경우, 자, 이럴 경우에, 음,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중심이 여기서는 일 영이었죠. 얘는 고정이 돼 있고, 어, 원의 중심 A 값이 만약에 이가 됐다라고 하면, A 값이 이였다고 할게요. 이 영이었다 라고 하면 반지름이 영, 영, 여기도 영, 영, 서로 X, 여기, 여기가 Y축, Y축이니까 이 영, 영인 지점에서는 내접하는 형태가 되는 거죠. 내접. 음, 내접을 먼저 볼게요. 내접은 A 값이 이인 경우에는 지금 내접이 되네요. 음. 자, 두 번째, 만약에 이제 원의 중심이 똑같이 Y축이 이렇게 있고, 음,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일, 영이고 여기가 이, 영이에요. 음, 이렇게 외접할 수도 있죠. 이렇게. 그럼 마찬가지로 반지름이 이인 원이 되는 거니까 여기서는 x는 이에서 외접한 형태, 얘는 x는 영에서 외접한 형태. 일단 여기도 똑같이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외접, 외접.
자, 그럼 여기서는 a 값이 영인 경우 또는 a 값이 이가 되는 경우에는 내접하는 형태가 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a가 이, a가 영인 경우, a가 이, a가 영인 경우는 내접을 하고, 외접은 a 값이 사, a 값이 마이너스 이인 경우에는 외접이었어요. 자, 내접하는 경우는 마찬가지로 에프에이 값은 우리가 일이다 라고 찾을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내접하는 경우와 외접하는 경우 사이에 중심이 있는 경우, 음, 얘가 조금이라도 여기서 a 값이 조금이라도 이렇게 작아진다. 조금이라도 이렇게 작아져 버리면, 그러면 이때는 두 점에서 만날 수밖에 없는 거죠. 아, 이때는 아니죠. A 값이 이보다 커져야 되는 거죠. A 값이 이보다 조금이라도 커져 버리면 이쪽으로 이 큰 원이 옮겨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옮겨가면서 이쪽에서 두 점에서 이렇게 만나버리니까, 아, 이때는 교점이 두 개가 생기는 거구나. 그러면 A는 여기서 영이 아니고 이보다 크고 사보다 작은 경우다라고 일단 볼 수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이 중심이 A 값이 지금 영에서 영 콤마 영이었는데 얘가 조금이라도 더 옮겨져 버리면, 왼쪽으로 가버리면 여기서 이렇게 겹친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교점이 또 두 개가 생긴다는 얘기죠. 그럼 이 말은 또 A 값이 영보다는 작고 마이너스 이 사이, 외접과 내접 사이에 외접과 내접 사이에 원의 중심이 된다라고 하면 그때는 아, 교점이 두 개가 생기는 거구나 라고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 여기서는 음, 내접인 경우 A가 영인 경우와 A가 이인 경우에는 내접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옮겨 다니는 큰 원이 고정되어 있는 일 콤마 영 반지름 일인 씨원, 원 씨원을 얘를 포함하는 형태. 그래서 내접한 형태가 돼버리면은 또 마찬가지로 교점이 하나가 생기는 거죠. 그러면 외접과 내접 사이에, 외접과 내접 사이에 있을 때는 이때는 교점이 두 개가 생기는 거구나. 그래서 그 범위가 영보다는 외접, 내접하는 경우에 A가 영인 경우보다는 작고 외접하는 경우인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다 라고 해서 A 값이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음, 일단 교점이 두 개가 생기고요. 또 내접하는 경우 A가 이인 경우와 외접하는 경우 A가 사인 경우 요 사이에 있을 때, 요 사이에 있을 때는 또 마찬가지로 이때도 교점이 두 개가 생기는구나 라고 일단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럼 이제 영하고 이, 이하고 영 사이에 지금 만약 이렇게 있는 경우에요. 이렇게 자, 여기서 어, a, 영인데 이거 원이 이 사이에 이렇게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음, 이럴 경우도 마찬가지. 얘는 일, 영으로 고정이 돼 있는데 어, 얘네들이 a, 영이 지금 a의 범위가 영하고 아니죠. 영하고 이 사이에 있더라. 음, 영하고 이 사이에 있더라 라고 하면 그때는 이렇게 내부에 있는 경우가 되는 거죠. 다섯 번째, 내부. 내부에 있는 경우에는 교점이 없죠. 그래서 에프에이 값이 영이다 라고 일단 찾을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럼 여기서는 마찬가지. 가장 극단적인 경우로 a 값이 뭐 일이다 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딱 요 가운데 있는 값. a가 일일 경우에 그럼 그림이 어떻게 그려질까? 라고 보면 동심원 형태가 되는 거죠. 일, 영 반지름이 일인 원이 이렇게 있을 거고, 그리고 반지름이 이인 원이 또 이런 형태가 있으니까 어 이거 동심원이에요. 중심이 같은 원. 그럼 이 경우에는 만나지 않는 경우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아, 에프에이가 영이구나 라고 검증 한번 해줄 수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얘를 토대로 그래프를 그려볼 거예요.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X축 마찬가지로 그려봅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아, 이거 X축이 아니고 A축인 거죠. A축이고 교점에 해당하는 에프에이를 일단 볼 거예요. 에프에이축 그려주고 난 다음에 A가 지금 경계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이, 영, 이, 사 이렇게 구분이 돼 있어요. 자, 그러고 나서 각각 등호가 성립하는 지점을 찍어보면 A가 사인 경우, 사인 경우에는 하나가 되죠. 일. A가 마이너스 이인 경우도 똑같이 일. 함수값이 일이에요. 그 다음에 A가 영인 경우에도 함수값이 일이고요. A 값이 이인 경우에도 함수값이 일이에요. 그 다음에 그쵸, 마이너스 이와 사, 마이너스 이와 사를 벗어난 거예요. 사보다 큰 범위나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여기서는 다 영이었어요. 이렇게 사보다 또 큰 범위도 또 마찬가지로 다 영이었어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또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를 봤더니 영하고 마이너스 이 사이에서는 계속 에프에이 값이 이였단 말이에요. 여기 이라고 할게요. 이라고 하면 이때 함수 그래프는 일단 이렇게 이렇게 양끝값 포함 안 하고 요 범위 내에서는 두 개가 나왔죠. 자, 그리고 나서 또 이하고 사 사이에 있는 범위, 이하고 사 사이에 있는 범위. 자, 요 범위에서도 점을 찍어봤더니 양끝값은 포함 안 하고 두 개가 나왔어요.
그리고 영과 이 사이에서는 또다시 양끝값은 포함하지 않고 여기선 또 이렇게 어, 영이 됐죠. 그래서 에프에이의 그래프를 그리면 이런 형태가 될 거고, 자, 에프에이의 불연속점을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에프에이의 불연속점이다 라고 하면 불연속점은 a가 마이너스 이인 경우, 영인 경우, 이인 경우, 사인 경우 해서 총 네 개가 나오더라 라고 일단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